안녕하십니까. 박상규의 직설 3월 30일 일요일 방송 시작합니다. 문형배가 4월 18일 퇴임일까지 윤 대통령 탄핵 선고를 하지 못할 것이란 전망이 갈수록 힘을 얻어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역시 갈수록 심해지고 있는 이재명 민주당의 닥달과 문형배의 알 수 없는 묵묵부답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초시계까지 동원하는 등 변론 과정 내내 가속 페달만 밟던 문형배가 갑자기 멈춰선 이유 간단하죠. 인용에 필요한 재판관 6명이 도저히 안 되기 때문입니다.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 등은 최소 3명, 많게는 4명이 문형배의 설득과 회유에 응하지 않고 있기 때문이라고 분석합니다. 여러 정황상 맞는 말이라고 봅니다. 좌파 판사들의 모임인 우리법연구회 회장을 지내면서 그 중에서도 자기가 맨 왼쪽일 거라고 자처했던 문형배가 윤 대통령의 복귀를 선언하는 이 주문을 낭독할 수는 도저히 없을 겁니다. 그래서 문형배는 그런 치욕을 감수하느니 차라리 아무 결론도 내지 않고 퇴임하는 제3의 길을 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4월 19일부터는 헌재가 재판관이 6명이 돼서 윤 대통령 탄핵 선고 자체를 할 수 없게 됩니다. 법적으로 7명 이상이어야 하거든요. 이런 낌새를 알아차린 이재명은 겉으로는 문형배 등 헌재를 거세게 닥달하면서 뒤로는 플랜 B를 가동시켰습니다. 그 첫째는 인용이 100% 확실한 마르크스 레닌주의자 마은혁을 재판관으로 만드는 일이고요. 둘째는 문형배와 임관 동기인 이미선을 붙잡아두는 겁니다. 실제로 이재명은 민주당 의원들을 동원해서 헌재재판관 임기 연장 법안을 마련해 언제든 통과시킬 수 있게 해놨습니다. 마치 고양이가 쥐를 구석으로 몰고 퇴로를 차단한 것과 같지요. 문형배와 이미선은 문재인이 2019년에 동시에 임명했습니다. 임명권자가 대통령이란 뜻입니다. 따라서 지금은 대통령 권한대행이 임명할 수 있는데 이걸 놓고 지금 여야는 한 대행이 할 수 있느냐? 있다, 아니다, 못한다. 그런 치열한 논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한덕수 대행과 최상목 경제부총리에 대한 쌍탄핵을 겁박하고 그의 하수인들이 이 민주당 소장파 의원들인데 한 50명이 그 이후에 대대행 또는 대대대행들에 대한 줄탄핵을 예고한 이유는 마은혁을 재판관으로 임명하려는 목적도 있지만 문형배와 이미선의 후임을 여권이 한덕수 대행 등이 임명하지 못하게 하려는 목적도 갖고 있습니다. 법과 원칙대로라면 4월 19일 이후 헌재는 우파 5명 대 좌파 3명이 되고요. 여권이 이재명 민주당의 반발을 좀 달래기 위해 마은혁을 그때 가서 받아들인다고 해도 우파 5명 대 좌파 4명의 구도로 바뀌게 됩니다. 절대 과반수를 차지할 수 있다는 거죠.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인용은 그때 가서는 완전히 물을 건너간다는 얘기가 됩니다. 우파에겐 천국이고 이재명 개딸들에겐 지옥인 상황이 되겠죠. 요즘 국민의힘은 자신감까지 내비치면서 오히려 헌재 선고를 빨리 하라고 재촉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놀이, 대통령 행세에 흠뻑 빠져있는 이재명이 이런 상황을 모를 리가 없지요. 그래서 이재명은 조국 혁신당 등 이 추종하는 제가 표현할 때는 이 떨거지 야당들까지 동원해서 국회 내란과 국회 독재를 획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은 여권과 문형배의 숨통을 자기가 조이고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대법원과 법원은 이재명의 목을 빠르게 조여 들어가고 있습니다. 먼저 찾아오는 건요, 대법원의 시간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 선언해 놓은 전원합의체 상고심이 어처구니 없는 무죄 선고를 내린 이재명의 선거법 2심 판결을 지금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판사 출신인 김기현, 나경원 의원 등은 이 얼토당토하는 이 무죄 판결을 통상적인 절차에 따라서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으로 하지 말고 대법원이 직접 피선거권 박탈형으로 바꾸는 파기 자판으로 다뤄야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저도 전적으로 동감을 합니다. 그 열쇠는 조 대법원장이 쥐고 있습니다. 그동안 애매모호한 처신을 많이 해서 이 보수 우파의 불신을 받아왔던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번에야말로 임명권자인 윤 대통령을 위해 보은의 결단을 좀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대법원은요, 보수 또는 중도 보수와 진보의 비율이 10대 3이에요. 그래서 전원합의체로 가면 무조건 유리합니다. 특히 이 전원합의체를 판결할 때는요, 좌파인 천대엽 법원 행정처장은 빠집니다. 그리고 조희대 대법원장도 처음에는 직접 참여하지 않아요. 그래서 12명의 재판관들이 이걸 다루는데, 그렇게 해도 이 보수가 우위지만 지금 천대엽까지 빠지면 이건 당연히 보수 우위의 판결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동률이 되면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른바 캐스팅 보트로 결정을 해요. 그래서 정상적인 파기 자판만 이루어지게 되면 이재명의 목은 바로 날아가게 돼 있다는 게 법률 전문가들의 공통된 견해입니다. 그리고 파기 자판은요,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보다 시간이 훨씬 짧습니다. 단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재명은 또 선거법 1심보다 한 달쯤 먼저, 그때도 좀 말도 안 되는 무죄 판결을 받았던 이 위증교사 재판의 2심도 곧 받게 됩니다. 위증범은 벌금 500만 원으로 처벌을 받았는데 위증을 교사했다는 이재명은 무죄 판결을 받았던 그 황당했던 재판 기억하시죠? 그래서 정상적인 재판부만 구성이 된다면 이 재판도 징역형 유죄로 뒤집힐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한편 제가 여러분께 좀 실망감을 드렸던 오해였다고 사과드렸지만 이 폴리마켓의 윤 대통령 4월 복귀 전망이 이틀 사이에 20%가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57%로 복귀를 지금 예측하는 걸로 바뀌었어요. 현재의 정국을 여러모로 시시각각 반영한다는 그 폴리마켓의 특성이라는 점 다시 한번 오해 없길 바라면서 희소식으로 전해드립니다. 자, 이 모든 것은요, 시간 싸움이 됐습니다. 그리고 전투력이 승패를 가를 것입니다. 풍전등화에 빠진 대한민국은 우파 애국 시민들의 손으로 반드시 살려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박상규의 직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